안녕하세요. 사 학년 이 반 친구들, 아, 진용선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지금 교실에 있고요. 음, 우리 반 친구들 삼 교시, 사 교시에는 우리 아, 국어 시간이에요. 독서 단원인데요. 어, 우리가 같이 원래는 일 학기 때 독서 단원에 엄마 사용 설명서라는 재미있는 책을 같이 읽어요. 그 책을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공유를 하면 그거는 저작권 문제가 있어요. 또 우리가 여러분 친구들이 학교에 와서 그걸 빌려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읽을 수는 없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고민하다가 인터넷에서 어, 국립어린이도서관 다국어 동화구연 사이트라는 곳을 발견했어요. 이곳은 아, 정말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어, 동화를 그 구연, 이야기, 스토리텔링 해주는 그런 사이트예요. 아, 그런 걸 말하기 앞서서 선생님 요즘에 어떤 책을 보고 있냐면요. 이 책. 아, 잘 보이나요? 아홉 살 마음사전이라는 책. 여러분도 이거 본 적 있죠? 네. 선생님 아이가 지금 일곱 살인데, 음, 세 살짜리 아이도 있고요. 근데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어서 요즘 따라서 짜증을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아빠, 아빠의 마음으로는 아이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미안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 책을 요즘에 읽고 있고, 그리고 좀 예, 어려운 책인데 사유하는 교사라는 책을 읽고 있습니다. 아, 이런 책을 여러분 집에서 읽고 있는 책이 있죠? 우리 한 권을 정해서 꾸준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줌으로 같이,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에는 아, 책 한 권을 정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토론할 수 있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국립어린이도서관 다국어 동화구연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을 간단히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인터넷 검색창에 국립어린이도서관 다국어 동화구연 사이트라는 것을 입력했습니다. 짧게는 다국어 동화구연이라고 입력해도 됩니다. 자, 클릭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여기 사이트에는 실제로 음, <clears throat> 한국 전래동화, 미안해요. 선생님 목이 잠기네요. 외국 전래동화, 창작동화, 인기동화, 전, 전체동화 이렇게 있고 한국어부터 태국어까지 의 동화를 구현, 아, 스토리텔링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어요. 어, 집에 있는 티비가 이렇게 동화를 구현해주는 그런 어, 그 서비스가 있는 티비가 있는 더라고요. 뭐 하지만 그런 게 없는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는 사실 아, 다양한 언어로 동화를 구현해 준다는 것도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선생님은 아, 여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 음, 국립어린이 청소년 도서관에 있는 책을 아, 다 하나씩 하나씩 사진으로 스캔을 했고 그것을 또 한 사람이 아, 재미있게 읽어주는 거예요. 어, 이거 봅시다. 우리 드로잉 탐정단이라는 책을 한번 선생님 골랐어요. <clears throat> 내용 간단하죠? 글, 그림, 출판사, 아, 그리고 줄거리가 있고요. 돌아가게 하면 아까 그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동화 보기를 클릭을 하면 아마도, 그쵸? 이 책을 읽어주기를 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어, 몽골어를 몰라요. <laughs> 몽골어로 한번 읽어주는 걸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네, 화면에 소리를 키웠습니다.
Зургаар мөрдөх баг. Номын сангийн номны хулгайчийг бариарай. Зохиогч, зураач Ю Жин. Хөрвүүлсэн Б. Наранчимэг. Халлын хэвлүүлэлтийн компани.
Үндэсний.
중국어로도 들어볼까요? 어, 몽골어 처음? 이야, 어렵네요. 잘 안 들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자, 중국어도 조금 로딩 되는데요. 어, 선생님은 이제 지금 학교에서 하고 있어서 인터넷이 없어서 선생님 와이파이를 못 잡죠, 학교는. 그래서 선생님 핸드폰으로 핫스팟을 잡아서 테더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어쨌든 중국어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집에서 하면 안정적으로 인터넷이 빠를 테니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음, 이런 업, 이런 사이트인데요. 네, 그 미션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구글 클래스룸에 어, 여러분이 여러 가지 동화 중에서 어, 선생님 이 동화는 참 친구들하고 같이 보고 싶어요 하는 동화가 있다면 그 동화를 이름만 쓰면 돼요. 네, 이름만 뭐 훨훨 간다 이런 식으로 구글 클래스룸에 이름만 쓰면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그것을 읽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구글 클래스룸에는 네, 지금 열여덟 명 친구가 아, 가입되어 있는데요. 나머지 네 명 친구들도 같이 한번 가입해서 요거 활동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